오케이. 이게 반죽입니다. 반죽 만들어서 어젯밤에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꺼냈다가 또 나갈 일이 있어가지고 다시 또 넣었다가 다시 꺼내가지고 한 2시간쯤 반죽 그냥 지 마음대로 이렇게 팬에다 놓고, 오른쪽에는 언니가 짜다 그래서 깨만 뿌리고 왼쪽에는 우리가 좋아하는 Everything Bagel seasoning을 뿌렸어요. 깨도 뿌리고 이것만 뿌리면 너무 짜니까. 오븐이 450도 예열해가지고 지금 한 15분 정도 됐으니까 지금 좀 냄새가 나요, 집에서. 그러니까 이걸 넣어야 될 것 같아. 일단 잠깐만 물을 한 잔 준비를 하고 이 예열에 돼 있는 팬에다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밑에 팬에다 물을 한 잔 이렇게 부어주면 이게 스팀이 나와가지고 이 오븐에서 빵이 바스락하게 구워져요. 오케이, 30분 후에 봐요. 30분이 지났어요. 이제 꺼내요. 오븐은 끄고. 아이고, 뜨거워. 하나, 나와. 둘. 이게 내가 구워보니까 예쁘게 안 만들어도 차이가 없는 게 이렇게 구워져서 나오면 그냥 잘 구워진 빵 같아요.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잘 구워졌으니까 버터를 한 2조각 이렇게 해가지고 2조각 반이니까 이게 한 tablespoon은 안 되고, 아, 이게 안 떨어지네. 잠깐만, 잠깐만. 이거를 슬슬슬 이렇게 옮겨주면은 얘네가 버터가 녹으면서 쓱 파고들어서 엄청 반질반질하고 맛있게 생기는 빵이 됩니다.
아, 이거 찍으면서 이거 바르려니까 이게 엄청 힘드네. 어? 여긴 다 녹았어. 어떡해? 다 바르지도 못했네. 아무튼 이렇게 한 거를 내일 아침에 쓱싹쓱싹 썰어가지고 맛있는 메이플 시럽에 콕콕 찍어서 먹으면 되겠습니다. 알겠지? 언니야, 맛있게 구워 먹어. 이거 반죽하는 거는 내가 손반죽으로 하는 거 한번 올려서 보여줄게. 빠이뿅!